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어떠한 환경과 상황도 두렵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스마트폰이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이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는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핸드폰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때는 핸드폰이 없어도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 작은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 핸드폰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세상이 되었고, 이 핸드폰이 내 손에 없으면 불안해서 다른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을 가리켜 포노사피엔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스마트폰 없이 생활하는 것이 힘들어지는 그러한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생긴 말인데, 이 스마트폰을 내 신체의 일부처럼 사용하는 그러한 인류를 가리키는 용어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용어가 왜 생겨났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스마트폰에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럼 요즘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늘 부동산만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루가 멀다 하고 부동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 매물이 좋고 어느 지역이 좋은지를 아마 꿰뚫고 계시겠죠. 그래서 어디에 집을 사고 어디에 땅을 사야 내가 돈을 모을 수 있을지, 부동산의 재산을 늘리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등등의 생각들이 아마 머릿속에 가득할 거예요. 또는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떨까요? 내가 무엇을 먹어야 백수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느 병원을 가야 내 건강을 챙길 수 있을까를 아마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어느 병원이 좋다더라, 어느 병원이 침을 잘 놓다더라, 어느 병원에 가면 약이 좋다더라 라는 말을 들으면 거리가 멀든 가깝든 상관없지 않죠. 그리고 그 병원으로 갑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이런 것에 관심을 둔다고 누가, 누가 뭐라 하고 뭐라 하진 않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곳에 관심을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어디에 관심을 두어야 할까요? 성도인 우리의 관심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부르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부끄럽게도 창조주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이 땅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가 아니겠습니까? 내 몸이 편하고 내 몸이 즐겁고 나에게 유익한 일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 자들에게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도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성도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화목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과의 화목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모든 피조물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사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불러 붙었으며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관심을 두었다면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러한 생각을 했겠습니까? 오히려 창조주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집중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애를 쓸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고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화목함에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럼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긍휼과 사랑과 그 용서에서 제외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렇다면 그런 자들이 갈 곳은 결국엔 음부의 권세인 지옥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해하기를 힘쓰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평가를 받기 전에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죄된 삶에서 돌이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계시는 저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하나님과 화목하십니까? 창조주 하나님께 관심을 두는 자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된 삶에서 돌이켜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화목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시대를 분별하는 안목이에요. 예수님께서 시대를 분별하는 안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 중에는 남들이 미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자들도 있습니다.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워런 버핏이 있죠. 그와 식사 한번 하는데 어떤 이는 삼십오억, 어떤 이는 오십사억을 주고 식사 자리를 갖는데요. 왜 그렇게 큰 돈을 들이면서 그와 식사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하는 것을 그 워렌 버핏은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자들은 예수님이 사시던 시대에도 있었어요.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본문 오십사 절에서 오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아멘. 구름을 보면서 비가 올지 안 올지를 알아요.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를 보고 날씨가 더울지 추울지를 아는 자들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천기를 분별해요. 그래서 날씨에 대해서 미리 대비하는 아주 지혜로운 자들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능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에게, 소위 똑똑하다라고 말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본문 오십육 절을 보면 외식하는 자여라고 책망을 하시죠. 이 외식이 무엇입니까? 위선자 또는 연기자와 같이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을 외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말을 하시는 걸까요? 천지의 기상을 분별하면서 스스로 지혜로운 척, 스스로 똑똑한 척 하지만 그들이 진짜 알아야 될 그 진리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가리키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최고라고 하는 자들이 정말 중요하고 잊지 말아야 될 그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무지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책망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것, 이 세상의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들에게 관심을 쏟아요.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에 관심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입고 우리가 먹고 우리가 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아는 자가 시대를 분별하는 참된 지혜를 가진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으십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있으십니까? 어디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고 어디를 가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지에 관심을 두는 자들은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가 없는 자들이에요. 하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을 두는 자들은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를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절망적일 수밖에 없어요. 아직도 전쟁으로 인해서 피눈물을 흘리는 국가와 민족들이 있고 지진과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무수히 많고 온갖 범죄와 위선과 배신, 도덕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모든 불합리한 것들을 우리는 겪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이 세상의 것에 미련을 두고 그럼에도 이 세상의 것에만 관심을 가진다는 것이야말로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아니겠습니까? 성도는 이런 세상의 것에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매일 똑같은 하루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관심을 둘 때 어제와는 다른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신 주님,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고 이 사명대로 살기를 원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이 세상의 것에 관심을 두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을 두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지를 우리가 고민하고 우리가 염려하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우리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의 기쁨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